안녕하세요, 니코베인입니다. 오늘 리뷰할 피규어는 카이텐도의 초앙천사 Escalayer 리부트 블랙입니다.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이 제조사에 관련된 내용을 검색해보니 추천을 하지 않는 제조사더군요. 그리고 제가 몇 번 리뷰를 했던 레체리와 같은 회사입니다. 그냥 똑같은 회사라고 보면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취향 저격 때문에 구매한 케이스입니다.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엘리스 소프트에서 초앙천사 Escalayer 리부트에서 재탄생한 캐릭터를 입체화를 했죠. 일러 작가는 동일한데 리부트가 되면서 그림체가 변경이 됐습니다. 작가의 일러풍이 살짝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게임상에 등장하는 Escalaier의 블랙 버전을 입체화를 한 건데 원본 일러를 찾아볼 수가 없더군요. 당시 큰 반향을 일으킨 작품이라고 하네요. 왜냐? 섹스를 통해 힘을 충전하여 괴인을 퇴치한다는 컨셉인데 지금 생각해봐도 상당히 기묘하죠? 쾌락을 통해 힘을 충전한다. 그 힘을 가지고 괴인을 퇴치한다는 컨셉이에요. 대충 이런 캐릭터입니다. 이 피규어의 패키지 박스 디자인인데 흔한 패키지 박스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 재밌는 게 하나 있었어요. 분명히 미개봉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피규어의 방향이 역방향으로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피규어를 구매하게 되면 캐릭터가 이런 식으로 보여요. 잠깐만, 이거 그림자 때문에 좀 무섭게 나오는데 이해해주세요. 오, 장난 아닌데? 일단 피규어가 이렇게 정면에서 보이게 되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었냐, 이런 식으로 뒤를 보고 있었어요. 결국은 blister가 반대로 들어갔다는 소리인데 밑장 빼기 한 것도 아니에요. retaping이 된 흔적도 없었고요. 아무리 봐도 제 생각에는 공장에서 blister를 반대로 포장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큐씨 똑바로 안 해. 중앙에는 이렇게 카이텐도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요. 박스 패키지 색상은 핑크 색상 같은데 약간 진한 자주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진한 핑크색? 자주색? 패키지 박스에는 이렇게 캐릭터 피규어의 사진과 반대쪽에는 캐릭터의 일러가 있어요. 원본 일러가 있는데 얘는 원본 일러가 없어요. 뒷부분에는 이렇게 캐릭터의 정면 사진과 뒷면 사진 그리고 cast off된 사진이 인쇄되어 있어요. 박스 패키지는 이 정도 선에서 보고 바로 또 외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을 보게 되면 빨간 긴 머리에 포니테일, 망사 스타킹의 조합. 아무리 봐도 이건 최고의 조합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요.
회천당의 제품은 마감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추천을 하지 않는다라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취향 저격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아쉬운 점이 몇 개 있었는데 머리카락의 디테일을 보면 색상은 진한 빨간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데 약간 디테일이 부족해요. 뭔가 심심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도색의 상태가 다른 피규어와 대비해서 살짝 색상이 뭔가 부족해 보여요. 스카이튜브와 비교한다면 뭔가 부족해요. 알 수 없는 도료의 차이인지 모르겠지만요. 망사 스타킹 같은 경우는 리얼 망사예요. 독특한 모양을 갖고 있죠. 자, 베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순하게 생긴 원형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캐릭터 밑부분을 볼 수 있는 거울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베이스입니다. 요즘 제가 구매했던 피규어들은 이 부분에 지지대가 튀어나와 있어서 플라스틱 소재 아니면 메탈 소재의 지지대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피규어 자체에 지지대가 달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 소재고요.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면 피규어가 이렇게 지지가 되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힐을 보게 되면 엄청난 높이의 하이힐을 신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 캐릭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대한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피규어의 키보다 오히려 더 커요. 이 무기 때문에 공간을 조금 잡아먹죠. 아쉬운 점은 뒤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무기를 들고 있는데 무기가 살짝 떴으면 좋은데 바닥에 닿아요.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 정도로 좀 떠 있으면 좋은데 놔두면 이런 식으로 바닥에 닿아버립니다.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성인 피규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cast off를 지원합니다. 박스 패키지에 십오 세 이상 권장이라고 표기되어 있어요. 그게 좀 의아해요. 왜? 왜 십오 세 이상이지? 좀 이해할 수 없어요. 가슴만 cast off가 되고 바로 이 부분도 cast off가 될 것 같은데 이 다리 부분에 걸려서 벗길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주요 부위가 구현이 안 돼 있다는 거고, 그리고 가슴의 재현력, 일반적으로 제가 가장 많이 봤던 스카이튜브 같은 제품과 비교했을 때도 디테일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뭔가 심심해요. 꼭지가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단순하게 만든 형태로 보여요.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분리가 돼요. 뒤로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고 여기 보시면 이 사이가 여기가 좁아요. 제거를 한 다음에 내렸더니 여기에 걸려서 안 내려가더라고. 그러면 이 다리 중 하나가 분리가 된다는 소리인데 힘을 세게 줬는데도 안 빠지더라고요. 너무 힘을 줬다가 또 파손의 위험이 있어서 요거는 벗기지를 않았는데 이 정도면 매뉴얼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리고 여기는 구현이 안 돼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벗기는 거는 포기를 했고요. 이 부분이 잘 떨어져요. 요렇게 장착이 돼야 되는데 장착을 하게 되면 항상 요렇게 벌려져요. 거의 타이트하게 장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타이트합니다. 예, 지금 장착을 했고요. 잘 보시면 이 부분이 조금 틀어지죠. 약간 맞지가 않죠. 이걸 살짝 올리면 아까 전에 고정했던 부분이 또 떨어져요. 마감이 여기서 조금 부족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스타킹은 리얼한 망사 스타킹이고 overknee socks라고 하기는 그렇고 overknee socks보다 조금 높은 반 스타킹류 중에 thigh-high socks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좀 구조가 독특하죠. 보통은 여기까지 다 처리가 될 건데 이 부분이 잘려나가 있어요. 이 캐릭터의 특징인 것 같기도 하고 이 부분이 좀 특이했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을 보게 되면 이 부분까지는 스타킹이 구현이 되어 있고 이 부분이 독특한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빠지는 건가? 이런 구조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이 피규어는 취향 저격 때문에 구매한 케이스입니다. 처음 들어본 캐릭터이자 이런 게임이 존재했다는 것도 몰랐죠. 피규어 구매를 통해 알게 된 경우지 이 캐릭터가 좋아서 구매를 한 경우가 아닙니다. 조형의 완성도는 준수한 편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되고요. 머리카락의 디테일과 도색이 조금 아쉬웠지만 전체적으로 본다면 개인적으로는 만족했습니다. 서 있는 포즈인데 무기 때문에 공간을 잡아먹지만 무기를 제거할 수도 있으니 공간이 협소하다면 무기를 제거 후 전시하셔도 크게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돼요. 그럼 오늘의 피규어 리뷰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피규어 리뷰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언제나 시청 고마워요. 감사합니다.